오늘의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자, 오늘 엄마는 이 냉장고를 보시고 저에게 잔소리를 하셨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짧은 시간 동안 냉장고를 한번 훑어보죠. 자, 혹시 보셨나요? 저희 엄마는 무엇 때문에 잔소리를 하셨을까요? 바로 이 녀석 때문입니다. 이게 뭐라고 그렇게 잔소리를 하셨을까요? 이것은 제가 크리스마스 때 만든 라구 소스입니다. 볼로냐 지방에서 만드는 라구 소스를 라구 볼로네제라고 하고요. 네, 여러분이 아시는 바로 그 볼로네제, 즉 미트 소스가 맞습니다. 그게 남아서 저희 엄마에게 걸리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 소스를 어떻게 처리할까 하다가 라구 소스로 미트볼을 하면 굉장히 맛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애초에 소스가 고기로 만들었고 토마토 맛도 나니까 굉장히 맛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 집은 빵가루가 없는데요. 베이글은 있습니다. 베이글은 밀도가 높으니 빵가루도 분명 많겠죠? 동그란 베이글의 모습에 벌써 요리가 맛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집은 믹서기가 없어서 치즈 가는 이걸 꺼냈습니다. 이거 이름이 뭐죠? 아무튼 생각보다 베이글은 잘 갈렸습니다. 생각보다 팔이 아파서 팔을 흔들기도 하고 빵을 흔들기도 했습니다. 사실 제일 잘 갈리는 최고의 방법은 면을 넓게 해서 길게 갈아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짧게 갈 때보다 훨씬 길게 많이 갈아낼 수 있죠. 빵가루를 모두 갈아내면 라구 소스를 넣고 계란 하나를 넣어줍니다. 계란을 참 깔끔히 잘 까지 않았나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아무튼 이걸 섞어줍니다. 섞다 보니 저는 너무 물기가 많은 것 같아서 빵가루를 더 넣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많이 귀찮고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요. 여러분은 파는 빵가루를 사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적당히 농도가 맞춰진 것 같은데 저는 여기에 하나를 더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파르지아노 레지아노 치즈입니다. 요즘 양식할 때 이 치즈 없으면 힘들죠? 아무튼 이 치즈를 반죽 위에 좀 뿌려줍니다. 저는 이게 접착력을 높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비주얼이 되는데요. 너무 물기가 많아 보여서 빵가루를 더 만들어줬습니다. 그러고 나서 소금으로 살짝 간을 해줬고요. 후추도 살짝 뿌려줬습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빵가루가 튄 테이블 한번 닦아줬습니다. 요리도 중요하지만 청결은 그 이상으로 중요합니다. 집에서는 잔소리를 듣게 되거든요. 마지막 단계에서 치킨가루를 살짝 넣어주기로 했습니다. 밀도를 조금 더 높이고 애들이 서로 잘 붙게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넣었고요. 그리고 그냥 먹으면 조금 느끼할까봐 청양고추도 넣어줬습니다. 매콤하면 좀 더 괜찮겠죠? 반죽을 하려고 앉아서 손에 쥐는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아, 아직도 촉촉하다. 바로 빵가루를 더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런 텍스처가 나오게 되고요. 이 반죽을 하나씩 동그랗게 만들어줬습니다. 여전히 물기가 조금 느껴졌는데 라구 소스 역시 소스라는 걸 잠시 잊고 있었습니다. 소스는 물기가 있을 수밖에 없죠. 혹시나 싶어서 냉장고에 넣고 조금 물기를 날리기로 했는데 그러면 굽지 말고 에어프라이어로 만들면 물기를 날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뉴턴처럼 지나갔습니다. 뉴턴처럼 저도 미트볼 하나를 바로 꺼내들었고요. 저희 집 맨 안쪽에 유배되듯 가있는 에어프라이어에게 갔습니다. 정말 구석에 있죠? 검색해보고 180도에서 먼저 8분을 구워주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이 에어프라이어는 가족과 친하신 지인분이 인형 뽑기로 뽑으신 에어프라이어입니다. 공짜로 선물을 받아가지고 너무 행복했고요. 정말 TMI죠? 8분이 지나 위아래를 뒤집어서 7분을 더 구워줬습니다. 그 결과 이런 비주얼이 나왔습니다. 꼭 스콘 같지 않나요? 생각보다 딱딱하니 바삭할 것 같이 잘 구워졌고 위쪽에 있던 부분은 에어프라이어 바닥에 달라붙어서 조금 떼어졌습니다. 구워진 것 자체는 제가 생각했던 정도와 맞게 잘 구워진 것 같았습니다. 눌러보니 살짝 손이 들어가는 것이 너무 딱딱하지도 않을 것 같고요. 던킨도넛에서 파는 먼치킨 같았습니다.
어쨌거나 먹어봐야 맛을 알겠죠? 바로 한 입 먹어보도록 했습니다. 한 입 먹자마자 드는 생각은 어디서 많이 먹어본 것 같은 맛이라는 거였어요. 맛이 없다는 게 아니고요. 맛있는데 왠지 어디서 먹어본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입 먹어봤습니다. 일단 따뜻했고요. 어디서 먹어봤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요. 어쨌든 확신을 가지고 이번에는 굽게 되었습니다. 달라붙지 않게 팬에 기름을 잘 둘러주시고요. 미트볼을 팬 위에 조심히 서로 달라붙지 않게 잘 올려줍니다. 생각보다 잘 올라가서 수분을 해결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굽는 소리 자체는 아주 괜찮았어요. 여러분도 들리시나요? 이 아름다운 빗소리? 그런데 뒤집기 시작하면서부터 제 예상은 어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굽지도 않았는데 보이시나요? 자, 여러분, 이게 마이야르 반응입니다. 아니요, 사실 그냥 탄 겁니다. 네, 미트볼이 수분이 너무 많아서 빠르게 타버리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잘못됐음을 느끼고 이때부터 미트볼을 빠르게 돌려주면서 구워지게 하려고 했습니다. 사실 머릿속에서는 이미 잘못되었다 느끼고 있었습니다. 팬에서는 답이 없다고 느끼고 에어프라이어로 옮겨가기로 했습니다. 조금 더 빨리 결정을 내렸어야 되는데 수분이 너무 많은 게 문제였던 것 같기도 하고 구워지는 동안 소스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이 소스는 제가 튀김류를 먹을 때 잘 사용하는 소스입니다. 마요네즈를 쭉 뿌려주고 단맛을 위해 돈가스 소스를 살짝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whole grain 머스타드를 살짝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시큼하면서도 뭔가 달달한 맛있는 소스가 되는데요. 튀김 요리와 궁합이 아주 잘 맞습니다. 완성된 미트볼을 하나씩 접시 위에 올려주고요. 어쨌거나 빵가루가 들어갔으니 밥 대용으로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말은 안 했는데 결국 저는 베이글을 3분의 2개나 갈았고요. 여러분은 그냥 사서 쓰세요. 자, 그러면 미트볼 완성입니다. 일단 겉에는 타긴 했는데 미트볼의 맛 자체는 나쁘지가 않은 편이었어요. 소스를 올리니 역시 소스와 잘 어우러졌고요. 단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질척하지도 않고 잘 구워졌습니다. 겉부분은 바삭하지는 않은데 쿠키처럼 살짝 단단하게 잘 구워졌고요. 어쨌거나 미트소스 맛이니까 맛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혼자 밥을 먹을 때 최고의 장점은 굳이 의미 없는 반응을 안 해도 된다는 점입니다. 그냥 음식을 즐기면 되거든요. 혼밥이야말로 역시 최고의 식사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먹다 보니 이 미트볼이 무슨 맛인지 생각났어요. 빵에 라구 소스를 올려 먹으면 딱 이 맛이 납니다. 두 개를 따로 먹어도 입에 들어가면 지금 미트볼 맛이 날 것 같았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왜 이런 요리가 없었는지 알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 시간을 통해서 저는 기성품을 사서 쓰자와 수분이 많으면 빨리 탄다는 점을 배웠죠. 음식의 맛 이상으로 많은 것을 배웠으니 이 미트볼은 성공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라구 소스랑 베이글을 따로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시간을 5배는 아낄 것 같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